자, 매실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. 씨 뺀 매실. 어, 매실 되게 좋죠? 음, 이렇게 되게 좋아요. 상품도 엄청 좋고요. 씨 뺀 자국 나시죠? <laughs> 꽃갈컨 같아, 꽃갈컨. 하여튼간 매실 잘 받았고요. 음, 설명서도 보내주셨어요. 하여튼간 매실에 담아서 잘 먹겠습니다. 어, 일 년 동안 농사 짓고 어, 펌프시키느라고 고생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사장님 대박 나시고요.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왕대박 나세요. 음, 씨 뺀 거 오 킬로그램 샀어요. 아주 맛있게 애기 일어나서 나중에 잘라서 어, 이것도 먹을게요. 전화로 물어봤어요. 씨 뺀 거 나중에 먹어도 되냐고 했더니 그거를 먹어도 된대요. 하여튼간 아직도 아삭아삭하니 잘 먹겠습니다. 나중에 아삭아삭 하겠죠. 음, 왕대박 나세요.